어, 저희들이 그리스도인이고 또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할 때에 우리에게는 세 가지 책임이 따라옵니다. 이 책임은 우리 인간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또 우리 인간이 인간끼리의 관계에서, 그리고 또 우리 피조물에 대한 관계에서 어떤 책임을 가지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먼저 다른 인간과의 관계에서는 우리 인간은 다른 인간을 사랑해야 되는 책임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피조물과의 관계에서는 인간은 동식물을 포함한 창조물들을 잘 보존하고 피조물과 또 잘 관리하며 지배하는 그런 책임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인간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책임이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우리 인간의 책무는 바로 찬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말씀입니다. 시편의 문학적 양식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시이지요. 하나님에 대한 우리 인간의 믿음의 고백, 그 경험을 시라고 하는 문학적인 표현을 사용해서 어, 표현했습니다. 저희들은 시편을 이렇게 평평한 인쇄체 글자로 읽지만은 원래 히브리어 사람들에게는 시편은 기본적으로 노래입니다. 노래. 그래서 시편 낭독은 항상 노래로 부르게 되어 있습니다. 시편은 전체 백오십 편의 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제일 편의 첫 문장은 여러분 어떻게 시작이 됩니까? 복 있는 사람은 이라고 시작합니다. 복 있는 사람에 대해서 이 시편이 이야기하고 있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시편 전체는 복 받는 사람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복을 받고 복을 받은 사람의 모습이 어떠해야 되고 또 복 받은 사람들의 삶은 어떤 것인지를 여러 가지 시를 통해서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그 시편의 장대한 백오십 편의 문을 어떻게 닫습니까? 백오십 편에서 마지막으로 결론적으로 고백하는 말이 무엇이지요? 시편 백오십 편 육 절 말씀인데요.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끝을 맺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편이 가르쳐주는 것은 복 있는 사람을 말하려고 하는 것인데 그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결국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할렐루야 시편이라고 불러요. 시편 백사십육 편부터 백오십 편까지를 할렐루야 시편이라고 부르는데, 왜냐하면은 할렐루야로 시작을 했다가 할렐루야로 마치기 때문입니다. 오늘 양혜영 아나운서께서 낭독한 시편 백사십칠 편도 물론 할렐루야 시편 중에 한 부분이죠. 여러분, 할렐루야가 무슨 뜻인지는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렇죠? 하나님의 찬양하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왜 이렇게 성경에서는 저희들에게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말씀할까요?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피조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창조주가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우리는 흙이었지만 하나님의 숨결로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생명이 다하면은 다시 우리는 흙으로 돌아갈 뿐이지만은 영은 살아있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은 영원히 살아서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다음 주에 성령 강림주일을 맞이해서 지금 세례교육 또 입교교육을 우리가 우리 청소년들에게 하고 있는데요. 우리 아이들에게 재차 제가 강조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것이에요. 우리 인간은 스스로 태어나지 못했다. 하나님으로부터 지음받은 존재이다. 그래서는 하나님 없이는 우리가 절대로 살 수가 없다. 하나님과 한평생 같이 따라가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야 할 그런 존재다. 이렇게 강조합니다. 우리가 스스로 존재할 수 없기에 인간이라고 하는 검색어를 치게 되면은 항상 컴퓨터 그 옆에는 하나님이 따라옵니다. 인간과 하나님은 이렇게 뗄래야 뗄 수가 없다는 것이죠. 인간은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렇기에 피조물된 저희들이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영화롭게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면서 살아야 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이 크게 두 부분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전반부 일 절에서 육 절까지는 하늘에서 찬양하라 그러고 또 칠 절부터 후반부는 땅에서도 찬양하라 이렇게 말해요. 하늘에서 찬양하라, 땅에서도 찬양하라. 즉 하늘에서도 할렐루야, 땅에서도 뭡니까? 할렐루야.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공간 안에는 오직 하나님의 이름이 찬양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치 악단의 악기를 연주하듯이 여기서 쿵짝, 그럼 저기도 쿵짝, 쿵짝, 쿵짝. 어, 네 박자 같은데? 예.
하늘에서도 쿵짝, 땅에서도 쿵짝. 이 모든 우주, 이 모든 세상 공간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공간으로 차야 된다 하는 것이에요. 사실 하나님과 하늘과 땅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대로 꽉 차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세요. 하늘에는 어떤 찬양대가 조직되어 있습니까? 이 절과 사 절에서 보시면은 천사들이 있고요. 천사들의 무리가 있고 태양, 달, 별, 하늘 위에 하늘, 정말 하늘의 모든 조직체가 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구성원입니다. 한편 땅에 있는 찬양대 구성은 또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은 바다의 깊은 곳에 살고 있는 생물, 불, 우박, 눈, 안개, 광풍, 산들 뭐 쭉 가서 세상의 왕, 백성, 고관, 재판관, 총각, 처녀, 노인, 아이들, 그렇죠? 마찬가지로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구성원이다 하는 거예요. 특히 여러분 보세요. 하늘과 땅에 이런 찬양대 구성 요소 모두에다가 모두라고 하는 것, 또 all, every라고 하는 형용사가 항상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는 예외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는 예외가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인간이요, 가장 평등한 권리를 얻을 수 있는, 찾을 수 있는 곳이 어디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서 찾을 수가 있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 있어서는 아무런 조건이 필요 없습니다. 어떤 윤리적인, 도덕적인 기준을 제시하지 않아요. 성별이나 젠더의 구별도 없습니다. 목소리 좋은 사람만 찬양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런 차별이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에 있어서만큼은 우리 모두가 다 평등하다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십일 조 일 항은 평등권에 대한 규정입니다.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시편 말씀에서 일 조 일 항은 무엇입니까? 모든 인간은 찬양 앞에서 평등하다. 이 찬양의 평등권은 우리의 특권이면서 우리의 의무입니다. 왜냐하면 지위, 나이, 성별을 막론하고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피조물이기 때문입니다. 오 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너희가 주의 명령을 따라서 창조되었으니 너희는 그 이름을 찬양하여라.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 너희는 그 이름을 찬양하여라. 이 명령어는 현재형입니다. 지금 찬양하도록 지음받았다는 겁니다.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지음받았다는 것입니다.
내가 잘 될 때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에요. 수익이 남을 때만 찬양하는 것이 아닙니다. 안 될 때, 힘들 때, 연약할 때, 고난이 올 때도 찬양해야 합니다. 나의 삶의 형편에 관계없이 우리는 무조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그렇게 지음받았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형편과 관계없이 지금 찬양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조금 가혹한 명령일 수 있지만 그렇게 찬양하도록 지음받았다는 것입니다. 이 찬양하는 일에 소홀할까봐 시편 말씀은 어떻게 끝을 맺는다고 했지요? 백오십 편 마지막 절에 숨 쉬는 사람마다 주님을 찬양하여라. 여러분 지금 다 숨 쉬고 계시죠? 경배와 찬양팀만 찬양하는 것이 아닙니다. 특별 찬양팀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에요. 찬양과 악기의 달란트를 가진 분들만 찬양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다 찬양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 지금 숨 쉬고 있기 때문이에요. 찬양은 물론 우선적으로 목소리로 악기로 찬양을 합니다만은 다른 것으로도 얼마든지 우리가 찬양할 수 있습니다. 선한 행실로 찬양합니다. 감사함으로 찬양합니다. 구제함으로 찬양합니다. 선교함으로 찬양합니다. 집시 아이들과 함께 지냄으로 찬양합니다. 말씀을 선포함으로 찬양합니다. 일을 하면서, 노동을 하면서, 공부를 하면서, 운전을 하면서, 기도하면서 찬양합니다. 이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 우리 인간의 도리입니다. 우리 교회는 초창기부터 찬양을 즐겨했고 초창기부터 찬양대를 조직을 했습니다. 근사한, 그렇게 근사한 찬양대가 아니었고요. 초창기에 교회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도 그때부터 예배 때마다 특별 찬양을 드렸어요. 제가 몇 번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는 걸로 기억하는데요. 첫째 주는 모든 남성들이 와서 남성 찬양팀, 둘째 주는 모든 여성 오셔서 여성팀, 셋째 주는 중고등부부터 해서 주일학교 애들, 우리 자녀들 팀, 해봐야 네다섯 명이에요. 네다섯 명. 넷째 주는 어떻게 할까요? 쉽니까? 전체가 다, 다 그 자리에 일어나서 찬양을 드렸습니다. 그때에 비하면 지금은 인원도 훨씬 더 많고 더 좋은 시설이고 더 나은 형편인데 왜 매 주일마다 특별 찬양대로, 찬양대로 찬양을 올려드릴 수 없느냐 반성해 봅니다.
가끔씩 텔레비전 그 음악 경연대회 프로그램을 보면 정말 놀라지 않을 수 없어요. 미스터 트롯 투 다 봤죠? 온 힘과 정성과 마음을 다해서 노래를 부릅니다. 그 노래를 해석하기 위해서 그 가사를 생각하면서 그러면서 노래를 불러요. 그래서 그 경연대회에 일 등 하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합니까? 임영웅 노래가 그냥 나옵니까? 그죠? 안성훈의 노래가 그냥 나옵니까? 한 소절 한 소절 한 마디 한 마디 정말 어떤 감정으로 어떤 의미로 그 부를까? 정성을 다해서 수백 번 수천 번 노래를 부르니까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잖아요. 우리의 찬양에도 우리의 믿음의 고백과 주님의 사랑이 듬뿍 담겨 있어야 합니다. 아무 생각 없이 불러서는 안 됩니다. 그 가사와 의미를 해석해 내어서 이것이 나만의 고백으로 찬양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은 반드시 하나님을 감동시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면 우리의 삶에 기쁨이 넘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찬양의 가사대로 임하시는 역사를 일으키시는 것입니다. 찬양은 곡조 있는 기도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찬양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를 합니다. 그 기도가 하늘 보좌를 움직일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관여하시면서 찬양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삶을 충만하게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는 것이죠. 예배 오늘 말씀 후에 충만이라고 하는 찬양을 우리가 함께 부를 텐데요. 이 찬양의 가사가 참으로 은혜가 됩니다. 무명이어도 공평하지 않는 것은, 무명이어도 공허하지 않는 것은 예수 안에 난 만족함이라. 가난하여도 부족하지 않은 것은 예수 안에 오직 나는 부요함이라. 내 몸이 약해도 낙심하지 않는 것은 예수 안에 난 완전함이라. 화려한 세상 부럽지 않는 것은 난 예수로 충만함이라. 난 예수로 예수로 충만하네. 난 예수로 예수로 충만하네. 영원한 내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들을 찬양하는 공동체로 불러주셨어요. 모두가 다양한 음색을 다 가지고 계십니다. 다양한 악기를 다루는 여러분들입니다. 살아온 삶이 다양하고요. 살아온 경험이 다양하고 믿음의 고백도 하나님께 불러주신 방법도 헌신도 다양합니다. 이렇게 다른 음색이지만은 저희들은 하나의 곡을 연주하는 사람입니다. 모든 사람이 이곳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를 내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말씀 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은 주님이 그의 백성을 강하게 하셨으니 찬양은 우리 주의 모든 성도들과 주님을 가까이 모시는 백성들과 이스라엘 백성이 마땅히 드려야 할 일이다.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고 존귀하신 여러분, 우리 인생이 할 수 있는 가장 고상한 일은 찬양입니다. 찬양은 세상에서 가장 고상하면서 가장 거룩한 인간의 행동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 아름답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한 일입니다. 우리 모두가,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는 귀한 공동체가 다 되시기 바랍니다. 찬양의 삶으로 살아갈 때에 찬양 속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위로하시고 역사하시는 능력이 우리 가정의, 직장의, 자녀의 삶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찬양 받으시기에 합당하시기에 저들이 찬양을 드리오매 우리의 찬양을 받아주시고 그 모든 찬양은 저희들의 기도요 저희들의 믿음의 고백이오매 하나님의 뜻이 우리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시고 찬양의 가사대로 이루어지는 역사가 감사의 일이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